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5, 4, 3, 2, 1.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고마워요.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잘했어요. 빨리 처방할 필요 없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십니까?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감사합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요.
점수 1대 0.
아 하세요. 의무관. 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많이 아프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오늘 당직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하세요.
멋진 솜씨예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2명 동시 처치.
오늘 당직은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2명 동시 처치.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1대
제가 여러분을
오늘
1.
돌보겠어요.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예후가 좋지 않네요.
많이 아프시죠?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멋진 솜씨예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하세요. 아, 클리어. 메르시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예후가 좋지 않네요.
아주 잘했어요. 2명 동시 처치.
적을 몰아내요. 먹였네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몰아내요.
뒤를 조심해요. 아, 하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오늘 당직은
제가 여러분을
집었습니다.
메르시입니다.
돌보겠어요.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메르시 괜찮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대가를 치를 뿐. 아, 하세요.
누가 회수하세요?
많이 아프시죠?
2명 동시 처치.
필요한 일이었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거점을 방어해요.
방금 클리어. 아 하세요.
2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입니다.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남은 시간 60초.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한텐 비밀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계획이 없었는데. 아 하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점수 1대 2. 남은 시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예후가 좋지 않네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남은 시간 10초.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적을 몰아내요.
추가 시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하세요. 의무관 잘했어요. 참, 그건 나지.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는 집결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점수 2대 2.
클리어. 클리어. 아 하세요.
승자 결정전.
일어나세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5, 4, 3, 2, 1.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저기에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명중이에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깃발 활성화.
아, 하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